멋있긴 했다 방금. 어. 근데 멋있긴 했어. 얘들 점수. 돌아. 아 이거.
다섯, 여섯, 일곱. <laughs> 잡고 패스 주는데 일곱, 칠 터치.
저거 근데 저런 게 진짜 상태 바짝하면 바로 뺏기네.
하나. 오.
오, 성이 좋아. 다시 일로 톡. 반대 바로. 아. 가자. 지금 해야 돼 지금. 오.
아, 이게 세 명이 벗겨져?
그러게 이게 뺏겨지네. 좋은 전개. 이거 때릴마다. 바로 아.
까비. 지금 얼굴, 얼굴 맞고 나와야 되는데.
지금 빡살아야. 아, 재현이가 저런 게 살짝 아쉽네. 천천히 천천히. 리듬 타 리듬 타. 아
이야, 지리긴 한다.
존나 아쉽네 저거. 어. 나이스. 오 범석 씨.
어?
와 범석 타임.
와, <laughs> 또 글적글적.
범석이 헛다리 맛있긴 하다.
인정.
뭐 뭐라고?
임전이 띄워줘서 헛다리가 먹혔어. 임전이 띄워줘서 스프린트 해줘가지고.
근데 왜냐 저 방금 저 헛- 헛다리하고 왼발로 딱 치는 거 힘들거든. 진우.
아니 안 돼. 어, 까비 까비. 아쉬워 아쉬워.
재밌겠다, 씨발.
혼자 근데 전개가 안 되는데. 하하야?
응.
너네 구라친 거야?
어?
너네 하하야?
우리? 우리 하.
맥 맥도 하, 맥이 뭐, 맥 맥 하하?
하.
아 맥하?
음.
오, 잘 나왔어. 나이스 패스.
최민?
또. 응, 나이스.
최민, 최민 띠꺼워서 이거 육 분 되면 말 안 해줘야겠다.
좋아요. 올라. 나이스 패스.
아, 왜 저래.
뭐지? 네. 채민 교체 언제 하냐?
아직 오 분이야.
아, 온다. 아, 좋은 시도. 오.
아, 뛰고 싶다.
누군가 다치기 <laughs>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 같은데. 어.
힘들면 포기해라. 힘들면 포기해.
야, 채민 정확하게 시간 내에 지가 체, 체크하고 있어. 진짜 대단한 새끼.
오, 잘 떠나. 오, 까비. 톡 바로. 어, 까비 까비. 돌아. 나이스. 잘 돌려. 나이스. 아, 어림없는 볼.
어림없는 볼. <laughs> 진짜 힘들면 포기해. 표정 봐, 씨. 아주 띠꺼워.
아, 이거는 준이 좀 비었는데 아쉽다.
오 분, 사 분, 사 분만.
야, 지금 손 써도 되지 않나? <laughs> 바로.
준이가 나 살짝 봤는데. 혹시 교체인가?
뭐라고?
준이가 나 살짝 봤는데. <laughs>
네.
교체인가 싶어가지고.
살짝 라인 살짝.
반대! 반대! 아, 진짜 완벽한 턴오버.
야, 저, 야, 저 헛다리. 이 정도는 할만한데 지금 대현이 약간 표정이, 왜냐면 자기가 터치 못해가지고 셌거든요.
아, 야, 야.
막으라면 준아. 어, 민영.
나이스 페이스. 오, 성욱씨치.
도, 서 돌아왔구나 슈팅.
좋았어.
슈팅 돌아왔구나.
근데 이렇게 근데 이성우 약간 피지컬이 박주영이랑 비슷한 느낌이야. <laughs> 키가 비슷한.
<laughs> 뛰는 거 이렇게 사뿐사뿐 뛴다.
<laughs>
<laughs>
야,
아, 애들 멘탈이 너무 약하다 진짜.
누구?
우리 팀.
근데 살짝 근데 이게 막 유리했다고 막 이, 이, 그 몰라 나 그 그 그 생각 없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기원이랑 약간
아니 당한 건 그럴 수 있다 쳐.
음
근데 그거 약간 보복성으로 하려는 게 너무
그 그니까 어 야 내 이러면
원래 그런 거는 진짜 개 띠껍게 제껴야 리얼 거거든.
이러면 당겨 줘야지.
범석 타임. <laughs> 범석 타임.
범석 타임 비숑 타임이랑 비슷한 건가? 근데 근데 원래 저러면 당겨.
응? 응.
진짜 이제 나도 나도 나였어도 담궜다. 톡 조심 조심. 와 되게 지금 줘야지. 아니, 아니.